어, <clears throat> 답이 일 번이라 그랬죠, 아까. 그리고 저기 바로 시작을 할게요. that으로 바꿉니다. 이 that을 뭐라 그랬냐면 동격의 that이요. 추상명사가 나옵니다. 뭐 the fact that 뒤에 주어 동사가 완벽하게 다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냐면 assumption이 가정이었고요. That any given 특정한 기술이 will create problem should 앞에서 끊어내야 되고 어떤 문제점을 야기, 그러니까 만들어낼 것이라는 가정은 이거죠. 그럼 얘는 동격의 that, 추상명사 that 완벽한 문장. 이때 이 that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라고 합니다. 보통. 됐죠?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하면서 다른 거 볼게요. When things go wrong in technology, 기술에서 뭔가 일이 잘못될 때, 그리고 and they always will. 그들은 항상 그래. 그러니까 어떤 기술에서 잘못돼. 근데 항상 그래. 요거 별로 상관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뭔가 기술에서 뭔가 잘못될 때 harm, 피해는요, should be remedied. 이때 remedy는 수습하다예요. harm이 여기서는 피해가 되겠죠. 피해는 수습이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quickly, 빨리. 그리고 compensate in proportion. compensate가 보상하다죠. In proportion이 뭐뭐에 비례하여입니다. to까지. 그래서 in proportion to 뭐뭐에 비례하여. 뭐에 비례하여? actual damage. 실질적 손상, 손해에 대비하여서 보상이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됐나요? 첫 번째 문장 주제 문장. 기술에서 뭔가 잘못될 때는요, 빨리 수습이 되어야 되고 그 실제적인 그 보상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어떠한 특정한 어떤 특정한 기술이 문제를 만들어낸다는 그런 과정은 should be part of its process of creation. 그걸 만들어내는 과정에서의 일부가 되어져야 한다. 그러니까 항상 그렇다는 말을 이거란 거죠. 맞죠? 항상 그래. 문제가 있어. 뭔가 뭐 하면 문제 없이 뭘 만들 수 있니? 뭔가를 만드는 뭐 기술적인 뭐 어떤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아무 문제점 없이 발전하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실패를 하고 성공도 하고, 그지? 대합니다. The software industry, 그 소프트웨어 산업은요, may offer 제공을 하게 되는데 a model for quick correction. 이게 correction이 수정이고 교정이네요. 그죠? 빠른 수정의 모델을 제공하게 됩니다. 제공할지도 모른다.
뒤에 bugs가 오류죠. 즉 오류는 expected, 예상되어지고 또다시 they are not, 보통 이때 콜론과 세미콜론은 뭐뭐 때문에 의미도 있고 접속사의 의미를 가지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여기에서는요. 자, 어, 오류는 예상되는 것이다 할 때 앞에 있는 건 즉 할게. 이거는 그리고라고 할게. 뭐 요, 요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보통은. 오류라는 것은 기대가 되어지고요. 그리고 they are not reason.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뭘? 그 상품을 없앨 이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아까 선생님이 동격이라고 그랬고요. 동격에 대해. 이 번 같은 경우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to부정사. 자, 뒤에 또 나오죠. 세미콜론 뒤에. 대신에 they are employ가 뭐냐면 사용하다입니다. 원래 고용하다 의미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they에 밑줄 그어봐. 이게 bugs가 되겠지? 오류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오류들은 사용되다죠. 그러니까 원래 employ가 사용하다 의미가 있으니까 to better to the technology. 그러니까 그 기술을 더 낫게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 사용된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보세요. 소프트웨어 industry에서는요, 오류는 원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얘는 그래서 오류가 있다 해서 그 제품을 뭐 없앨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오히려 이것은요, 어, 그 기술을 좀 더 낫게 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이렇게 해서 되겠죠? 이해합니다. Think of 빨간색으로 밑줄. 요거는 선생님이 예전에 했던 것 중에 이런 거 있었어. Think of A as B. Regard A as B. Look upon A as B. 뜻이 뭐예요? A를 B로 간주하다, 여기다. Think of unintended uh, consequences in other technologies, even fatal ones, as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의도되지 않은 결과 어디에서? 다른 어떠한 기술에서. 심지어 여기에서 삼 번은 뭐냐면 치명적인. fatal이 치명적인이지.
무슨 어폰이라는 거십니까?
어떤가요? Look upon. Think of A as B, regard A as B, look upon A as B. 이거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치명적인 것, 어떤 다른 기술의 결과, 그 뭐죠? 그러니까 의도되지 않은 그런 결과를, 그리고 아주 치명적인 거라도 이것을 as bugs that 어떤 오류로 간주해라. That need to be corrected. 수정이 될 필요가 있는 그냥 오류로 해라. 아주 치명적인 걸 하더라도. 맞니? 삼 번 ones 나올 때 부정대명사. One은 보통 단수죠. ones는 복수입니다. 앞에 있는 게 여기서는 unintended consequences 요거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 의도되지 않은 결과. 그래서 요 놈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삼 번은 요거 부정대명사 수일치입니다. One 쓸래, ones 쓸래? 그러면 됐죠? 질문 없어요? 그래서 ones는 요 놈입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문장 갑니다. The more. 이거 발음이요. sentient라고도 발음하고 sentient라고도 발음을 합니다. 그건 편한 대로 하세요. 영국식의 사실은 sentient 이렇게 얘기하고요. 미국식의 sentient를 여기 발음을 하던데 어쨌든 요거는 이 문장 형광펜 다 치셔야 돼요. The more, the more. 해석하고 보면요. 보세요. The more sentient the technology, 그 기술이 더 민감하게 반응하면 할수록 the easier it is to correct. 수정되는 게 더 쉬워진단다. 맞지? 주제문하고 관련되어 있고 얘는 요약입니다. 첫 번째 문장 보면 좀 비슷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문구가 사실은 이놈이에요. 빨간 펜. 첫 번째 문장 주제문에 관련성이 있습니다. 얘는 요지나 또는 요약문으로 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요놈은. 그래서 이거 주의. 더군다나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나오는 것들은 무조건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겠죠.
사 번 넘어갑니다. Rapid restitution. 뭐죠 이거? Restitution. 이게 배상이에요. 신속한 배상 또는 보상. 밑에 나와 있죠. Restitution. 자, for harm done. 원래 done이라는 게 뭐냐면요. 봐봐, 우리 이거잖아. It's done. It is done. 뭘까요? 다 끝났다, 그지? 끝난이지, 끝난. 그래서 이미 다 끝난 피해, 요거죠. 얘가 지금 끝난 피해야. 이미 다 이러, 이미 다 끝나버린 피해에 대한 빠른 보상. 그리고 which the software industry does not do. 보통 소프트웨어 industry가 그렇게 하지는 않지만 이런 의미지. 약간 놀린 거다 이거 지금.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안 해. 근데 어쨌든 그 피해에 대한 일어난 피해에 대해서 빠른 보상은요. Would also indirectly aid. Indirect 간접적으로. 아까 좀 비슷한 단어가 secondary 있었잖아요. 근데 secondary하고요. 그 indirect는 약간 좀 차이점이 있어요. 얘들아, 우리 간접 흡연할 때 어떤 단어 쓸 것 같아요? 간접 흡연. Indirect 쓸 것 같죠? 아니요, second hand 씁니다. 부차적인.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조금은 좀 차이점이 있어서요. 그건 좀 쓰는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어쨌든 would also indirectly aid 도움이 되다. 간접적으로 도움이 된다. The adoption of future technology. Adoption이 뭐니? 채택이야 아니면 적응이야? 그렇지? 미래의 기술의 채택에 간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보상을 빨리 딱 해주고 끝내버리는 게 미래의 어떤 기술에 대한 것들을 채택하는 데 있어서 좀 더 간접적으로 도움이 된다. But 그러나 restitution should be fair. Fair의 동그라미 그리고 but의 동그라미. But은 형광펜 칠게요. 이거는 문제점을 좀 얘기합니다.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것은 problem이에요. 해결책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런 문제점도 있다라고 끝나는 거야. 알겠어? 자, 이러한 배상, 보상은요. should be fair, 공정해야 되는데 사실 여기에 만약 그렇지 않다면이라는 게 나오는 게 정상인데 그게 없이 나왔어요, 지금. 오 번. 어, 잠깐만 있어봐. 사 번 아까 뭐라 그랬어? done은 아까 뭐죠? 다 끝난이라고 해석했죠. 그죠, 선생님이? 과거분사 done입니다. Done. 오 번 갑니다. ing죠. ing로 시작하는 문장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ing로 시작하고 콤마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거나 아니면 주어가 되거나, 맞지? 해석 한번 해봅시다. Penalizing creator for hypothetical harm. Hypothetical은 가상의, 아직 일어나지 않은.
가상의 피해 또는 even potential harm. Potential이 잠재적인이지. 그지? 끊어자, 끊어내자. Penalize 뜻이 뭐니? 여기서는 어, 처벌하다죠. Penalty, penalizing. 창작자를 이러한 이유, 다시 말해서 가상의 피해 또는 심지어 잠재적인 피해 때문에 그 창작자를 처벌하는 것은 degrade, 타락시키다, 저하시키다. 이게 동사입니다. S 중요하죠. 아이엔지가 주어라서 타락시키다, 뭐 약화시키다. Justice, 공정성, 정, 이거 뭐죠? 정의.
정의.
Justice는 정의죠. 정의를 타락시킵니다. 그리고 and의 세모, weaken은 degrade하고 병렬 구조입니다. 약화시키다죠. 요놈이 the system, 시스템을 약화시키게 되는데 우리 분사구문 어떻게 한다 했지?
그리고.
그래. 그리고 낮추게 되죠. 정직성. 그리고 penalizing. Penalizing이 지금 처벌하게 되는 거죠. 자, 다시 정직성을 줄이게 되고 처벌하게 되는데 those who act in good faith, in a good, it good faith 밑줄 그어보고 얘는 선의로, 좋은 의도로. 그래서 선의를 가진, 선의를 가지고 행동한 사람들을 처벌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오 번은요. ing 주어입니다. 동사 주어. 여기까지 됐나요? 여기까지 별거 없죠.